그리고 브리기테 빠지면.
보자. 호그, 이거 호그 도는 거 아니야?
이 솜브라예요. EMP 올 거야 이거. 들어갑시다. 이거 밀고 밀고 가자, 밀고 가자.
호그 돈다, 호그 돈다. 호그 필, 호그 짤.
Nice nice nice. 앞에 밀어줘 이거.
오케이, 이거 한번 갈게.
레킹볼 레킹볼. 내가 없어 다 없어. 라인필 우리 라인필.
오케이, 방금 빠졌다.
오 씨발.
나이스. 좋은 어그로 했다, 겐지. 이거 부시자. 오케이.
솜브라한테 해킹당해서 방금 저거 부수다가. 이거 아예 우리도 브리기테 할까? 존나 뚜까 패기. 솜브라 오면.
브리기테?
그럼 제가 루시오 할게, 그러면은. 가자, 이거. 그냥 정면 싸움 그냥 밀어버리자.
라인.
잠시만요. 우리 안 하자. 이거 이속 한번 줄게, 한번 지금 문 닫히고 한번 갈래요?
이거
가자.
다 넣었다. 야 이거 5재매 4재매.
브릭 필.
아 나 가자고 해서 갔는데 호응을 안 해주면 어떡해.
바로 앞에서 이속 줄게요.
바로 자탄 박으셔야 돼요. 이거 바로 자탄 박아야 돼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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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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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탄.
안 박아!
너무 늦었어. 아우. 너무 늦었어. 오 갈고리 빠져.
에이, 에이. 오케이.
개새끼야.
아니, 쓸 필요 없잖아.
필 필.
아, 이거 방벽 줄걸, 이걸.
아니 EMP 빠졌어. EMP 빠졌어. 솜브라 필.
함부로 빠지고. 자탄 와요. 호응 되나, 뭐? 자탄이랑?
솜브라 필.
오케이, 나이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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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카카카 화면 화면 화면.
라인, 저기 라인 나왔다. 라인 자리야예요.
아싸 라인.
제냐타 지금, 아, 제냐타 초월 있지? 이거 자탄으로 빼야 되나?
아 솜브라 그냥 진짜 족같다. 프림에서 솜브라 밴하는 이유를.
오케이, 나이스.
상대 야타 없는데?
얘 혼자 썼다.
백 백 백 백 백. 백 백 백. 바로 go 바로 go. 지금 지금.
오케이, 간자.
라인 케어.
라인 반피. 오케이.
화면 밀어요 우리.
아니, 방벽 줄게 좀 맞아주실? 여기 야타 아직 초월 안 빠졌어요.
잠깐만.
간다. 오케이.
오케이 확인.
오케이, 나이스. 나 80, 82. 100.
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오케이, 막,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방벽 줄게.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제발.
자리에 빠졌다.
아 방금 존나 세다 몇 벽이랑.
빼야죠. 자리 말하지 마시고.
조금 빠질게. 이거, 나 이거 묶어줄게.
자리 필, 자리 필.
앞으로 좀 당길 수 있어?
나 방벽 없어, 나 방벽 없다, 나 방벽 없다.
오케이. 그렇지! 아나필! 오케이. 앞에 묶인 호그 없지? 나이스.
승리로 이끌겠습니다. 점수 3대 3.
우리, 나 전판 1분 대 5분 35초인데 졌거든? 할 수 있어, 우리. <laughs> 자, 맥크리 한번 할게요.
상대 3탱. 나 파라길 잘했네.
디바 완피.
나래님 저 방벽 한 번만.
라인필. 디바 완피.
오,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막았어, 막았어. 라인 필. 앞에 두 명.
오!
파란님 궁 갈겨, 그냥 이거. 상대 브리기트 없어, 이거 할만해요. 화물 붙어야 돼, 화물 붙어야 돼, 우리 이거.
자탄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자리 필, 자리 필.
나이스.
자리 컷, 자리 컷. 화물 붙어있어, 화물 붙어있어.
라인필!
컷, 컷, 컷.
디바 깨지고. 오케이, 나이스. 우리도 궁 많다, 이거.
화물 붙어야 돼, 화물 붙어야 돼.
일단 제가 고정해놓을게, 이거 거의. 여긴 자탄 빠졌어요. 모이라 완피. 자탄 갈겨! 갈겨, 갈겨, 갈겨!
죽는다, 나 죽는다. 우리 라인 케어.
자탄 갈겨!
아, 좆됐다.
자탄 안 갈김? 아이고, 진짜.
자탄 왜 안 썼어?
비볐네, 못 비볐네.
실례 좀 하지. 점수 4대 3. 공수 변경.
오케이.
와, 방벽 녹는 것 봐.
메인 준비? 가자. 이거 이렇게 하면 망하는 거 아니야?
바스 반피.
바스 잘.
바스 필. 가자, 가자, 가자. 아나필.
오리사 완피.
아나필, 아나필.
아이고, 오리사 필이다.
우리 살벤.
루시우 짤.
나 죽는다.
안 죽어.
아, 나이스! 이거 한 턴 막았거든?
나이스.
된다, 이제. 우리 궁 잘 나왔네.
얘네 이제 조합 바꿔서 나올 텐데.
오리사 바스.
이거 코너에서 막자, 코너에서.
아직 오리사 바스야?
코너에서 바꾸자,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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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맥크리 돌, 안 도나?
아, 방벽을 깨야 되는데. 다 넣었어, 다 넣었어, 앞에 다 넣었어.
나이스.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제발. 나이스.
아, 우리 궁 너무 많이 썼나, 이거?
너무 때려 박았는데, 근데?
아, 이거 라인 궁 찼네, 근데. 아, 이거 내 궁 아낄걸.
응.
아, 근데 어차피 맥크리 궁 필요 없으니까. 여기 브리기트 나와서 루시우 빼고 비트는 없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나이스 게이드.
라인 공 왔어요.
네.
자, 자리에 죽는다. 우리 자리에 죽는다. 이제 내려와야 된다, 저거. 아, 메이 잘한다, 근데. 뒤로 뺄게요.
미안해요. 뒤에 맥크리랑 바스도가. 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홈, 홈, 홈. 우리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제발. 라인 케어 좀.
아, 이겼다. 나이스.
야, 이겼다.
아, 역시.
아, 메이님 잘한다.
버스 감사.